자, 이제 인터뷰 내용을 좀 넘어가 볼게요. 서류, 일 차 심사, 서류 심사 다 통과를 하고, 그래, 인터뷰로 넘어가잖아요.
음. 네.
그, 여기서 말한 traditional 인터뷰와 엠엠아이 인터뷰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traditional 인터뷰는 어떤 형식이고 어떤 내용일까요?
음, 일단 그 보통 이제 의대를 지원하면 어, 인터뷰, 그러니까 서류 일 차 서류 심사를 통과하는 학생의 비율이 약 삼분의 일이, 그러니까 삼 배수로 뽑는다고 해요.
네. 음. 아, 삼배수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터뷰 초대받았다 하더라도 세 명 중에 두 명은 떨어진다.
네. 야.
Traditional 인터뷰는 어, 한 이십, 삼십 분 동안 이렇게 두 명이 앉아서 응시생 한 명 가지고 집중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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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집중적 테스트는 학업적 능력, 그러니까 학업 능력부터 시작해서 뭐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부분, 뭐 의사소통 능력이나 이 사람이 직무 경험이나 이런 것들 고루고루 다 물어봐요.
음. 네. 음. 음. 네. 예. 네.
이게 이제 traditional 방법이죠.
음. 네.
전통적으로 그렇게 인터뷰를 했으니까.
아, 인터뷰.
대학마다 여러 가지 형태로 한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느 대학은 그나마 이렇게 둘이 어, 보고 있는 건 그나마 낫다고 하는데 블라인드 인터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사람이 없어.
아, 사람은 없고, 학생만.
어, <laughs> 거기 학생만 있어. 질문이 또 이게 이게 진짜 힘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죠.
연습 안 하면 도저히 답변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벽 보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거, 그런 형식도 있다고 해요.
네. 아, 예. 그러면 엠엠아이 인터뷰는 어떻게,
Traditional 같은 경우는 둘이서 다 평가를 하다 보니까 조금 객관성이 담 그런 것들이 조금 그럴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주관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엠엠아이는 멀티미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인터뷰 세션을 여러 개로 나눠놨어요.
네.
그래서 뭐 많게는 여덟 개, 뭐 어떤 데는 다섯 분, 다섯 가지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 세션에는 이 학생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음, 예. 네. 음,
그래서 보통 응시생 한 명, 배우가 있어요, 배우가.
배우, 어, 어, 예.
어, 이 사람을 상대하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기록하거나 평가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뭐 녹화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음, 야, 예.
그래서 주제를 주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저도 이제 연습 삼아 해보기도 했었는데, 대학교에서 주제가 있, 옆집의 고양이를 자동차로 치어서 죽게 했어.
음, 음, 예. 예.
그리고 옆집 사람한테서 너가 그 사람이야.
음, 옆집 고양이는, 예. 예.
앞에 있는 사람은 너 옆집 사람이야.
예.
그래가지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걸 오 분 해.
<laughs>
<laughs> 대화를 해. 그러면 이제 배우는 그 대화, 학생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리액션을 계속 하면서 하는 거죠.
와, 예. 예. 아, 우리 고, 고양이가 차에 치였어.
음. 뭐, 고양이든 개든 뭐, 왜, 왜요?
그 진짜 애매하잖아. 이게 일단은 화는 나지만, 예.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어떻게 그걸 어, 이 옆집 사람에게 접근하는지부터 이제 보는 거죠.
음, 아, 설득하는지,
그렇죠. 이 상황을 설명하고, 야, 내가 너 고양이 죽였는데 돈 여기 있어.
예, 예.
보험 처리해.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아, 아니면은 이 옆 사람 입장에는 반려묘잖아요.
그럼 몽둥이 좀 가져와라. 막 이렇게 또 시작하죠, 저는. 예, 예, 네.
어, 그러면 반려동물이기 때문에 그 뭐 상실의 뭐 슬픔 이런 걸 달래주고 이런 걸 위로하는 것부터 할 것인지 이런 건 이제 개인의 성향이 이런 걸 보는 거죠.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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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종합적으로 평가한 된다.
그렇죠. 예. 이런 게 이제 세션이 여러 개 나눠진 게 multi mini예요.
예. 아, 골치 아프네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어떤 대학들은 multi mini에다가 그룹 워크라는 걸 넣다, 넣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야, 예, 예, 어, 예, 음, 네.
팀워크를 해가지고 혼자 가지고 여러 명 섞어서 주제를 두고 이제 토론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하고 여러 가지 형식들을 취한, 취한다. 예.
어, 그럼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인터뷰 준비도 뭐 비맷이나 유캣 정도는 아니래도 한 삼 개월 이상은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연습을 해야 당연하죠. 그래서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옥스브리지 같은 경우는 의대 이제 지원을 하게 되면 BMAT 시험을 십일월 초인가 봐요. 십일월 이일, 삼일, 사일 이때 보던데 이 보면 이 시험의 결과가 십일월 중순 정도 나옵니다.
네, 네.
중순 나오고 나서 인터뷰 초대가 돼요.
아, 예, 네. 아,
그리고 인터뷰는 십이월 중순 전에 해요. 대부분.
지금 코로나라 그러면 온라인으로 진행하고요.
온라인으로 해요.
음, 네, 네.
그러면은 한 달 갭도 안 남아요. 인터뷰 초대 받은 것부터. 그래서 실제적으로 인터뷰 초대를 받고 나서 인터뷰 연습을 한다? 파이. 안 돼. 땡.
음, 그쵸, 그쵸.
절대 연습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인터뷰를 이제 지원하는 것 했다는 의미는 가능성을 있으니까 지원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그쵸, 그쵸.
그러면 시월 달 지원을 하잖아요. 그때부터 인터뷰 연습을 꾸준히 해와야 돼요.
음, 그럼 거의 일 년 플랜 정도는 다 정해서 비맷이든 유캣이든 인터뷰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뭐 그럼요. 그럼요. 많죠. 예. 그리고 인터뷰는 왕도가 없어요. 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그래서 지원하는 대학, 대학교가 인터뷰 방식이나 이런 것들 좀 배우고 연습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음, 네.
계속 지속적으로.
네. 아, 그럼 지금 그룹 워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예, 예.
네. 예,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엠엠아이에 보통 포함시켜서 어, 하는 거고, 제가 왜 그룹 워크를 따로 해놨냐면, 이제 몇몇 학교에서는 별도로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냥 팀워크를 평가하기 위해서 의사가, 우리나라는 이제 의사와 간호사하고 따로따로 나눠져 있지만 영국은 좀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요.
네. 음, 음, 네. 네.
여러분이 지원하는 대학교는 영국 의대입니다.
음, 아, 예.
한국 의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팀으로 일하는 데가 많아요. 영국은. 그래서 의사 한 명, 간호사, 뭐 약사 이렇게 쭉 팀을 해가지고 또 이런 것들 되게 환자를 돌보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상, 그런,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팀워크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음, 음, 네. 예. 아, 그런 부분을 또 보시는. 지금 여기 의대 입학 심사 절차에 대해서 일, 이, 삼, 사 번을 정해서 표가 있는데 조금 헷갈리시죠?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매우 간략하게 한번 좀 사진 내용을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뒤에 있는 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그 서류 전형, 그 다음에 인터뷰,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평가해 놓은, 그러니까 설, 내놓는 거예요.
예. 네. 음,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일, 이, 삼, 사라고 써 있잖아요.
네네.
뭐 글자가 적을 수 있는데 academic screening, 그 다음에 interview selection, 그 다음에 인터뷰, 오퍼 이렇게 돼 있는데 academic 그러니까 screening이 지씨에스이나 predict 예상 점수나 이런 것도 간 거고, interview selection은 이걸 점수화 시켜요.
예. 예. 음, 네. 음, 그쵸. 예. 음, 아, 정량적 평가를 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량적 평가를 지씨에스이 몇 점 이걸 그냥 하지 않고 야, 교과목별로 몇 점은 뭐, 몇 점은 몇다 이렇게 쭉 표를 만들어.
음.
이 대학마다 그걸 하는 걸 절차를 말해요.
아, 예, 그쵸. 예.
그 다음에 그걸 초대를 이제 순서대로 장바구니에 담는 거야.
아, 네.
shortlist에다가 초대를 인터뷰 초대하는 학생들, 그 다음에 인터뷰를 하고, 어, 마지막에 인터뷰 점수, 이제 여기는 헐 앤 요크 대학교 공동으로 운영하는 대학교의 어, 의대인데, 여기 보시면 써져 있나요?
음, 네. 네. 예, 예. 네. 음, 예.
작게 보이는데 인터뷰 점수하고 유캣 에스제이티 밴드라고 돼 있잖아요.
예. 네네네.
이 점수를 합산을 해서 오퍼를 정-, 결정을 해요.
음, 음,
여기 이 유캣 점수가 매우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아까도.
예, 예. 그쵸.
이 유캣 점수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유캣의 파트, 그 마지막 세션이 에스제이티 점수 시험이 있는데 이 밴드가 높을수록, 밴드가 사까지 나오는데 사는 무조건 떨어져요.
네. 아, 예.
밴드가 일, 이, 삼, 사에서 어, 이, 삼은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의 전체에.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써놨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험에서 밴드 투가 삼십육 퍼센트, 밴드 쓰리가 삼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밴드 포는 십육 퍼센트였는데 밴드 포는 무조건 다른 점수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떨어져요.
어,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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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떨어진다. 음, 예, 예.
대부분의 대학이 그래요. 여기만 뿐만 아니라 밴드 삼, 밴드 사, 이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밴드 삼은 가능성이 좀 낮죠.
그쵸, 그쵸.
그래서 밴드 원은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밴드 투까지는 돼야지만이 그나마 인터뷰 초대까지 갈 수 있어요.
예. 음, 음, 야.
그리고 인터뷰 점수가 좋고 밴드 원, 투에 따라서 음. 최종적으로 오퍼가 결정되는 거예요.
아, 근데 또 이게 오늘 설명 계속 들어보니까 개인적으로 한국 의대 가기도 힘들고 영국 의대 가기도 힘들고 뭐 싱가포르나 홍콩은 아예 안 뽑아요, 외국인들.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거의 한두 명밖에 안 뽑으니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의대를 가려고 할까요?
그, 일단, 일단, 아유, 그건 이제 저희가 범인들은 생각할 수 없는 거고요.
나는 참 궁금해요.
의대는 이제 소명의식, 의사로, 의사로 가지고 있는 소명의식.
네. 소명의식. 아,
아, 내가 이렇게 뭐 아픈 사람 환자들을 돌볼 수 있는 거, 아니면 불치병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한 소명의식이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네, 아, 네.
단순하게 돈만 보고 한다고 하면 학비도 엄청 비싸잖아요. 그리고 공부도 엄청 오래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학비도 비싸고, 예, 공부도 오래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소명의식이 없다고 하면 쉽지 않은 도전이라고 생각해요.
아, 이건 부모님들 생각이세요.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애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예, 애들이.
애들, 아이들은, 학생들은 의외로 돈 때문에 의대 간다? 이것보다는 이제 부모님은 좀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아이, 학생들은 정말 소명의식이 더 큰 학생들이 더 많아요.
돈.
음, 의외로.
그렇죠. 저가 본 아이들은, 아, 그런 애들도 있는데, 대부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닌가요? 네. 음.
전교에서 일, 이 등 한다. 그럼 나도 모르게 의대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아, 국제학교에서요?
국제학교에서도, 예, 거기서도 어느 정도 이과에서 우리나, 우리 학교에서 내가 top이야.
어, 그래요?
Top of top이야.
음.
아, 그럼 내가 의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아니, 그, 한국적인 사고니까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인들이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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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물론 공부도 잘해야 돼요.
그걸 버려야 되는데. 네.
근데, 자, 질문.
네.
데릭 선생님은 우리나라 의사가 되기 위해서 몇 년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네. 네.
전문의.
전문의요.
네. 최소
자, 육 년, 일 년, 사 년, 십일 년, 십이 년.
계산하네, 계산하네. 십이 년, 십이 년.
예, 예. 그렇죠.
십이 년을 해야지 전문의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해야지만이 전문의가 됩니다.
예. 네. 전문의 되죠. 예.
영국도 컨설턴트라고 부르는데 얘들도 한 십이 년 정도 걸려요.
예. 아, 음.
오 년만 학비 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오 년 학비가 일 년에 한 사만 파운드 전후거든요. 그러면 사, 오, 이십, 이십만 파운드예요.
아, 이십만 파운드.
한화로 따지면 이십만 원 삼억 정도 되는 거죠.
모르겠어요.
삼억 정도 학비만.
삼억 정도요. 와.
그러니까 적은 돈이 아닌 거죠.
돈이 어딨어요.
우리나라도 물론 비싸요.
예, 우리나라.
비싸고 물론 급여로 따지면 영국 의사들도 어, 일 년 연봉은 기본적으로 육만 이상 넘어가고, 우리나라 의사들 죄송합니다.
예. 네.
혹시 의사 선생님 계시면 죄송한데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은 되게 죄송하다 그랬잖아요.
네. 네. 분명히 계세요. 먼저 사과 먼저 하세요.
의사 선생님들은 어찌 보면 좀 불쌍해.
아. <laughs>
저 가까운 이제 부부가 두 분 다 의사 선생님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형님께서는 이제 대학병원 의사를 하는데 주말에도 없어요.
네. 네.
주말에도 콜 받으면 가야 돼. 예, 외과 의사하거든요.
네.
근데 이, 이런 거 보면 어, 점점점.
네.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그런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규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점점점.
물론 여기는 이제 개업의가 아니잖아요.
아, 네네, 그죠.
공무원이야, 기본적으로.
공무원이죠. 예.
그래서 자기가 연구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들이 충분히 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음,
그리고 의사가 많아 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긴 있어요. 한국하고 이제.
네. 이제 요 사진 보이시죠? 샘플 의대 입학 심사 지씨에스이 점수 환산표 써놨는데 요게 대해 좀 설명해 주시.
음, 음. 음.
이게 아이지씨에스이를 말하는 거지, International 아이비를.
아니요, 그냥 지씨에스이. 똑같아요. 아, 뭐, 아, 똑같습니다.
영국에서는 똑같은, 아, 예.
아, 이건 노팅엄 대학교 여기하고 그 뒤에 것도 나오는데 환산을 어떻게 하는지 그냥 샘플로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지씨에스이 여섯 과목 이상 A를 받아야 돼.
네네.
이렇게 하면 안 받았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 아마 지금 아이지씨에스이나 지씨에스이를 하시는 부모님들이 있으세요.
응. 네네.
학생은 잘 이해는 하시죠, 이거?
그래서 점수표를 얘들이 있는 거예요. 여기 노팅엄 대학교는 지씨에스이의 성적에 따라서 교과목을 이렇게 평가를 해갖고 구 점은 사 점 이렇게 해요.
네. 음, 음, 어, 예.
그래서 최대 삼십이 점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사, 팔, 삼십이.
음, 네.
여덟 과목에 팔 점 이상, 아니지, 구 점 이상을 받은 거, 에이스타를 받은 지씨에스이 있으면 삼십이 점 만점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예, 예. 예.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인터뷰 초대하는 때 접수 되는 거예요.
아, 예. 아, 아, 이건 하나의 예다.
예, 얘들은 노팅엄 대학교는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
그러니까 노팅엄 대학교에서의 예다. 다른 대학들도 비슷하게 하지 않겠냐라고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냐.
맞, 어, 대부분 그렇게 비슷해요. 환산을 하는. 그 다음에 이거는 유캐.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육회 점수표인데 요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맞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앞에 지씨에스이도 환산한다고 했잖아요.
음, 예.
얘들도 환산을 해요.
음.
그래서 유캐에서는
구백 점이 만점인가요, 오늘?
네, 섹션별로 네 개 섹션이 있고 구백 점, 그 다음에 에스제이티가 따로 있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네 개 세션은 그 육십 점 만점으로 하고, 다만 언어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verbal reasoning이 브이알이 이십사 학점, 사 점인데, 그러니까 두 배를 쳐주는 거고, 나머지 수리 영역, 그 다음에 추론, 그 decision making까지 하고 십이 점씩 해서 육십 점 만점으로 나눴어요.
음, 예, 예, 아, 아, 예, 음, 예, 예. 아, 이런 식으로 환산을 해서 편을, 예,
환산을 해서 표를 만들어서 점수, 높은 점수, 그러니까 지씨에스이에서 나온 점수, 여기에서 나온 점수를 환산을 해갖고 높은 점수부터 자르는 거예요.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뭐 필요해?
어,
지씨에스이, 이제 대학, 노팅엄 같은 경우는 A레벨의 예상 점수는 점수화 시키지 않겠다고 써져 있어.
예.
여기는.
어, predict score 하나 뭐 이렇게 나가니까, 아, 예.
안 돼. 예, 예. 이건 predict은 predict일 뿐이야.
예, 아, 네, 그쵸.
하지만 무조건 미니멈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씨에스이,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서 의대를 할 때 아무 데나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내 조건을 무조건 따져야 돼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대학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지씨에스이 성적이 낮아.
음, 예, 음,
상대적으로. 예를 들어서 B를 여덟 개 받았다고 생각을 해봐요.
네, 예, 네.
이렇게 받는 경우는 없겠지만 의대 가려고 하는 학생이 그러면 육 회 점수를 정말 잘 받지 않으면 가능성이 훨씬 낮아지는 거죠.
어, 그쵸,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지씨에스이 성적이 없는 경우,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없는 경우도 많죠.
없을 수도 있죠. 예.
예, 예.
동등한 교육과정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
네, 네네.
이런 경우는 어떻게? 육 회 점수만 갖고 해요.
그러면 엠아이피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동등한 경우는 equivalent는 이렇게 환산을 해요.
예. 아, 환산하고, 어, 알겠습니다.
자기들 점수들. 예.
그렇게, 아, 네.
그래서 UCAT 점수가 필요하다. 엄청 중요하다. 이건 UCAT 점수하고 똑같이 BMAT 점수 있잖아요.
아, 그렇게. 예, 지금 화면에 보시면 옥스퍼드 대학교 의대 BMAT 점수 분포도라는 걸 보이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앞에 이제 UCAT 점수도 환산을 해가지고 점수화 시켰잖아요.
예, 네, 음,
노팅엄 대학교 거. 이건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는 이제 비맷을 요구하는데, 이 점수표 보시면 저기 육십 점대 지금 빨간색 중간에 있는 거 밑에 파란색이라고 할게요.
네, 네, 예, 네네네, 예, 네, 아, 예,
파란색하고 위에 회색 부분이 인터뷰를 초대받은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서 저 뒤에 육십 점대 이상이 비율로 보면 초대를 받은 사람이 많아요.
예, 네, 음, 음, 그쵸.
점점 비율로 전체 빠-, 그 보면, 그러니까 BMAT 점수가 높은 점수를 받을수록 인터뷰에 초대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다.
예, 네, 음, 네, 음,
이거 하나면 되고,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지씨에스이 점수가 또 있기 때문에 그거 합산을 해갖고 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음. 아, 아까 전에 계산한 그 방법을 다 합산한다.
대부분 대학들이 그렇게 하니까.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지씨에스이 옥스퍼드 기준으로 나오는데 약간 비슷한 개념이네요.
옥스퍼드 대학교. 예.
아까 앞이랑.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물어봐요.
예.
저 지씨에스이를 성적이 나쁜데 나는 갈 수 있습니까?
예. 음,
어, 지원하는 것도 상관없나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일곱 과목에서 또는 여섯 과목에서 지씨에스이 교과목을 했다.
네. 예. 음, 네.
다 A스타를 받았다.
네.
인터뷰 초대를 받기가 아주 어려운 거죠. 이 도표로 보면.
어, 그쵸.
그쵸?
네.
비매 점수가 높다 하더라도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예.
통계적으로 보면.
예. 네네.
그래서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같은 경우는 지씨에스이 성적이 아홉 개, 열 개 교과목에서 다 A스타를 받지 않으면 가능성이 낮다.
예. 야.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낮다.
네, 그죠, 그죠. 야, 이 표 항목이 이 십이라 써 있는 게 열 개 과목을, 아, 그냥 에이스타나 구 점.
열 개 과목이에요. 그것도 구 점, 아, 구 점, A star, 아, 받은 학생들.
아, 미친놈이네.
<laughs> 어, 그렇게 받아야 된다.
와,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자녀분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저희 보시는 분들.
그거 된다고 하면 도전해 볼 수 있다.
네, 네. 지금 막 팔 학년, 구 학년 벌써 가슴 끓고 있습니다. 공부시키려고. 다음 이제 의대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왜 이걸 넣냐면, 자, 한국 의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또 보니까 한국 일단은 뭐 정시로 탑을 찍어야겠더라고요.
수능 만점.
수능 만점.
답이 정해져 있어요.
예.
수능 만점.
네.
그러면 대부분 갈 수 있어요.
네.
물론 서울대 의대는 뭐 조건도 좀 있긴 있지만 그냥 대부분 갈 수 있다.
와. 예. 네. 네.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지씨에스이 만점, A레벨 만점, A star 세 개, 네 개, 뭐 지씨에스이 열 개에서 A star 받는다고 해서 의대를 갈 수 있을까요?
아. 네. 음. 음. 못 가죠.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음. 아, 지금 오늘 그 들어봤더니 그건 기본적인 요소다.
어. 그렇죠.
깔고 시작하자.
제가 인재상이라는 걸 왜 넣냐면, 어, 영국 의대는 그냥 점수만 잘 받았다고 입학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음, 네.
물론 어, 지씨에스이, A레벨, 뭐 아이비 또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유캣이든 비맷인 점수가 잘 받은 건 당연한 거고, 거기에다가 인터뷰 또 통과되었잖아요.
음, 네. 에이피. 네. 네. 아, 그렇죠.
인터뷰라는 건 자기 대학들, 대학 뭐 옥스퍼드는 옥스퍼드, 뭐 노팅엄 학교 나왔으니까 노팅엄이 노팅엄이든 자기들이 생각하는 인재가 있어요. 아, 우리 학교는 이런 학생이 맞아.
네. 네.
이런 학생들을 뽑고 싶어 하는 거죠. 그것들을 평가하는 건데, 거기에 보통이 학업적 능력 말고, 이건 당연한 거니까.
아. 네. 네.
야, 학업은 당연히 해야 돼.
네.
그 다음에 너가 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했느냐를 봐요. 학업적인 거 말고. 그래서 정말 책 같은 거 많이요. 제가 준비하는 자료에 의하면 방, 뭐 요즘은 이제 책뿐만 아니라 유튜브나 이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지속적으로 보는 거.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세게 말씀하시면요. 이게 쭉 보시다가 우리 애는 안 돼.
아, 그런가요? 아니,
<laughs> 안 되면 좀 많이 끄지 마세요.
네.
끝까지 들어보세요, 좀. 네.
지금부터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지씨에스이나 A레벨 교과목은 당연한 거고요.
네.
기본적인 조건, 그 다음에 유캣이나 비맷 시험, 입학 시험도 또 준비를 하셔야 될 거고, 권한다고 하면 지금부터 책, 책도 좀 많이 읽고, 아니면 이제 책이 못 읽겠다고 하면 방송, 이게 요즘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유튜브를 좀 영어로 좀 보는 거.
음.
그래서 어, 어떤 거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희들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네.
어떤 추천 교재나 뭐 추천 팟캐스트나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것은 대부분 영국 대학교에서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중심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좀 관심 있게 보고, 아니면 요즘 뭐 제일 좋은 게 권하는 거 팬데믹 관련된 것들을 의학적 분야로, 의학적 부분에서 접근을 해서 영어로 된 것들 좀 지속적으로, 특히나 비비씨에서 어, 의료, 보건의료 관련 세션이 있거든요.
아, 네. 음, 영상이나, 음, 음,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음, 네. 음,
비비씨 사이트에 보면 그걸 좀 더 관심 있게 보고 이렇게 하면 돼요.
네네, 네네. 음.
뭐 꼭 이렇게 이야기하면 타고나야 되냐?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예.
아니, 아니고요. 뭐 그러지 말고요.
그러니까 저희 매번 이제 진학 컨설팅 하다 보면 요 정도 공부 잘하는 상당히 많아요, 항상.
어? 네.
항상 많은데 이, 이 길을 잘 못 잡아가지고 마지막에 십이 학년 선생님 의대 가려면 뭐 또 안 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미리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의도가 십 학년, 십일 학년 어머님들, 학부모님 한 번쯤 밀고 가자라는. 예.
그렇죠, 그렇죠. 준비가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쵸, 준비가.
준비를 얼마만큼 잘하고 꼼꼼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냉정하게 자기 학생, 학, 나의 자녀, 나 스스로가 현재 상황을 명확하게 평가하는 것도 필요해요.
음. 예. 그쵸, 그쵸. 네. 음.
준비할 때는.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어, 도전하지 않으면 결과는 없어요.
음. 그렇죠.
네.
예, 요즘 보시면 인재상 보시고, 자, 이제 마지막인데 저희가 오늘 어떻게 봤냐면 그 학업 역량 평가 요소에서 지피에이도 들어가고 아이지씨에스이, 지씨에스이 쭉 말씀을 해주셨고 비맷이나 유캣까지 해서 이게 하나의 하드 팩트 요소로 평가를 받고, 예, 서류 전형 넘어가면 이제 소프트 팩트로 넘어가서 인터뷰라든지 자기소개서 이런 추천서를 통해서 최종 뽑는다.
음. 네네네. 네. 서류 전형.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외에 약간 팁을 주신다면, 아니면 지금 이거 준비하시려는 저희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래 난 이제 이것은 해, 그래 조금 팁을 주면 안 될까라는 마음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음. 권하기는 뭐 저희 같은 어, 전문적인 컨설턴트를 좀 찾으셔서 저보다 더 뭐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고 하면 저희들 좀 찾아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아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냉정한 평가가 필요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어, 어, 그냥 뭐 뇌피셜 말고 객관적인 평가.
객관적인 평가. 네, 그렇죠, 그렇죠.
준비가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어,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필요해요.
음.
그리고 어, 의대를 가려고 하면 조금 보건의료 분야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어, 책도 읽고 유튜브나 이런 것도 보고 해보시는 것 되게 권해드리고 있고요.
예. 네. 음. 네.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걸 한꺼번에 공부처럼 이걸 준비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죠.
예.
이거 저, 저가 이제 오늘의 결론을 좀 짓자면 scheduling이다.
음. 음, 맞습니다. 그것도 필요합니다.
부모님들이 딱 내가 애가 정말 의사가 되고 싶으면 스케줄을 어떻게 끌고 올라갈 것인지 미리 좀 준비를 하신다면 충분히 거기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도 있고, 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덧붙이면 내년 입학이면 올해 시월 십오일까지 지원을 해야 돼요.
네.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어 준비해야지 그러면 벌써 뭐 여름이잖아요.
네.
그럼 뭐 늦었어요.
네. 방법이 없네요.
그러면 지금 혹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지금, 지금도 늦지 않았다.
네. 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딱 맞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좀 장시간 수고하셨고요.
네.
아까 약속하셨던 유캣이나 비맷 준비에 그거 좀, 예, 좀 해주시고요.
아, 그건 다음에 또 공부를 해가지고 좀 더 자세히.
다음 편 삼 편에서 좀, 좀 다른 섹션으로 좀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장시간 수고하셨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